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8장입니다. 역사서처럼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다시 흘렀습니다. 예루살렘 함락 직전입니다. 예레미야는 여전히 패배를 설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바벨론에게 질 것이다 라고 설교하고 있죠. 고관들이 그것을 보고 왕에게 쫓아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죽이소서라고 얘기하죠. 아니 왕이시여, 우리 가운데 희망 없는 전쟁을 계속 싸워나가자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근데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백성들의 사기를 다 꺾어놓는 자를 보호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레미야 내놓으십시오. 죽여야 됩니다. 라고 왕에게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뭐라고 얘기해요? 기꺼이 허락하죠. 내가 너희 뜻을 전혀 거스르지 않겠다라고 이쁘게 말해. 진짜 기꺼이 허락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구덩이에 던집니다. 여러분 37장에서도 구덩이에 던져졌었는데요. 37장의 구덩이라고 하는 표현은 지하 감옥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독방, 감옥의 독방 같은 느낌이고, 여긴 진짜 구덩이. 그래서 여기 물이 마른 웅덩이, 진흙이 돼 있는. 거기에 사람을 이렇게 굉장히 깊은 거죠. 이렇게 집어 던진 거예요. 그리고 이를 닫아놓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넣어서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니까 직접 막 칼로 찔러주고 이러기 싫으니까 여기서 이제 굶어 죽어라 하고 여기에 던져집니다. 그렇죠? 예레미야 심정이 어땠을까요? 진짜. 하여튼 거기에 던져질 때 이렇게 죽는구나라고 느껴졌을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구해줄 걸 믿었을까나? 예, 뭐 하여튼 이렇게 내려가죠. 정말 그 구덩이. 빛도 없이 이렇게 진창 속에 들어갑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에벳멜렉이 등장하죠. 에벳멜렉은 구스인이었어요. 왕에게 찾아가죠. 왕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옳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옳은 일을 하는 거예요. 옳지 않습니다. 하고 하니까 시드기야 이 사람 기가 막혀. 또 허락을 해. 빨리 가서 예레미야를 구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분명히 죽이소서, 그래 니들 마음대로 해라고 했잖아. 근데 걔네들 죽이려고 해요. 옳지 않아요. 그랬더니 그래 그건 아니지라고. 무슨 생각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 하여튼 시드기야 허락을 해서 에벳멜렉이 군대를 이끌고 가서 예레미야를 구하는 장면이 벌어지죠. 그러고 나서 시드기야는 다시 예레미야랑 얘기를 시작해요. 이 사람은 참 또 예레미야를 붙잡고 얘기하죠. 그래서 진짜 내가 들을 테니까 진심으로 얘기를 해라. 얘기를 해라. 예레미야가 뭘 또 물어봐. <laughs> 100번 얘기해서 너는 안 듣잖아. 하는데 이렇게 실강이 나서 다시 얘기를 시작하죠. 예레미야가 뭐라고 대답해요? 왕이시여, 항복하시면 나라는 사라지지만 괜찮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항복 안 하시면 비참한 삶을 살고 가셔야 합니다. 당신뿐만 아니라 여기는 모든 백성이 그렇습니다. 당신 결정이 지금 되게 중요합니다. 어차피 패배합니다. 어차피 끌려갈 거예요. 근데 그 비참함을 경험하지 않고 이주하듯 가느냐, 그 비참함을 경험하고 가느냐의 선택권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항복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죠?
근데 시드기야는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죠? 시드기야는 자기가 걱정하는 바를 얘기하죠. 나는 그렇게 항복하고 가면 먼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나를 조롱할까봐, 그 사람들이 나를 엄청 함부로 대할까봐 그게 걱정이야. 내가 거기서 사람 대접 못 받을까봐 그게 걱정이야 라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되지 않을 겁니다. 바벨론이 불리해 줄 겁니다. 괜찮은 삶을 살 거라니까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그 조롱이 문제겠어요? 여기서 진짜 비참함을 경험하게 된다니까 그거 큰 문제 아니야. 중요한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걸 걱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또 뭐가 나와요? 야, 나가서 사람들이 물어봐도 나랑 이 얘기 했다고 하지 마. 왕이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런 내 속내를 들키면 안 돼. 나는 그냥 되게 당당한 것처럼 보여줘야 되니까 나가서 그냥 나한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것만 했다고 얘기해 라고 얘기하죠. 또 뭘 신경 쓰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신하들한테 어떤 모양새로 비춰질지 신경 쓰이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런 스토리가 나와 있죠. 여기서 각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적용점을 자유롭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역사서는요, 조금 더 우리의 해석의 여지가 풍성해요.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기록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나 방향성이라는 건 있지만 그것과 함께 각 사람의 인간군상이 다 담겨 있고 그들을 통해 우리가 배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넓게 다양하게 주시는 마음대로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드기야를 묵상해 볼 수 있겠죠. 오늘 스토리에서 여전히 주인공은 시드기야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시드기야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예로? 부정적인 예로. 시드기야처럼 결정하면 안 된다라는 것들을 떠올려 보실 수 있겠죠. 그렇죠? 시드기야는 어떻게 결정해요? 당장 앞에서 예스맨이죠. 그렇죠? 죽이소서. 그래, 니들 말이 그렇구나. 그렇게 해. 살리소서. 그래, 그 말도 그렇다. 그렇게 해. 약간 이런 식이죠. 그렇죠? 예레미야가 찾아와서 지금 갱신운동이 필요합니다. 노예를 해방해야 됩니다. 유대인 노예는 안 됩니다. 아, 말씀이 그렇다. 아, 그렇게 해보자. 아, 이거 손해가 너무 막심합니다. 아, 그런가? 그럼 그렇게 못하겠네. 그렇죠? 예스맨. 상황에 따라 그럼 되게 되게 신중하게 깊이 있게 방향성 있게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요? 아, 그럼 그렇게. 아, 그래요? 그럼 그렇게. 이렇게 결정하면 안 된다는 거죠. 또 뭐예요? 중요하지 않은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결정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비참함을 경험하느냐, 가는 건 정해져 있어요. 비참함을 경험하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상태에서. 아주 이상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하나님 앞에 갱신해서 나를 지키는 방법도 없지 않았겠지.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가면 걔네들이 나를 얼마나 조롱하겠어. 걔네들 손에 떨어지는 건 너무 싫어. 이 고관들이, 내 지금 부하들이 나를 어떻게 보겠어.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 아, 난 그건 싫은데. 인생에서 중요하지 않은 걸 가지고 중요한 의사결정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드기야를 생각하면서 아, 정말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시드기야처럼 안 해야겠다.
그냥 상황에 끌려가듯 결정하거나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걸 가지고 중요한 결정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부분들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진짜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지금 시드기야가 결정권을 갖고 있잖아요. 되게 중요한 결정. 이 시드기야의 결정에 따라서 이 예루살렘 성이 그 비참함을 경험하느냐 경험하지 않느냐가 달려있는데 참 그걸 너무 쉽게 안일하게 결정하고 있죠. 우리 인생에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우리가 너무 쉽게 안일하게 결정하고 있지 않는지 시드기야를 통해서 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벳멜렉은 간단하고 선명하죠. 39장에 나오면 에벳멜렉을 축복하신 모습이 나와요. 옳은 일을 하는 사람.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 뭐 다 됐고 이건 옳아, 이건 옳지 않아 라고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의 모습으로 등장해서 우리가 되게 본받아야 되는 모습으로, 어떤 면에서는 시드기야보다 더 시드기야에게 대비돼서 사실 이런 사람이 그 결정에 서 있어야 된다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모습을 우리가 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게 뭐가 맞냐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가지고 결정해야 된다라는 결정에 대한 묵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고관들도 마찬가지죠. 좁게 보면 맞는 말, 넓게 보면 틀린 말이라고 하는데 좁게 보면 어때요? 아니 전쟁을 하는데 너희 질 거라고 저렇게 얘기하고 돌아다니는 게 맞아? 어? 아, 저런 사람 좀 치워. 전쟁을 하자고 하면서 이 전쟁 질 건데 라는 선지자를 보호하는 건 뭐 하는 짓이야 도대체? 그럼 이 말이 맞아 틀려요? 좁게 보면 다 맞는 말이죠. 하지만 틀린 말이죠. 왜요? 예레미야의 말이 맞아요 틀려? 이 전쟁 하는 게 맞아 틀려? 그럼 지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전쟁 자체가 잘못됐는데 그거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말이 맞아? 그럼 계속 그걸 버티고 하는 내가 맞아. 그렇잖아요. 크게 보면 이게 엄청 이 사람들의 생각이 틀린 거죠. 그렇죠? 이 사람들은 그래서 좁게 보면 맞는 말, 야 이건 말도 안 되지. 저런 사람 좀 없애야지. 뭐 하는 짓이야. 되게 맞아 보이지만 자기 의견 되게 심취돼 있겠지만 사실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고 있는 되게 기가 막힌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 입장, 내 논리, 내 상황 속에서 이건 너무 당연하잖아. 여기 심취하지 않도록. 그렇죠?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것 같고 이게 맞잖아. 막 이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는 의사결정에 대한 고민들 해보실 수 있겠죠. 여기서 마찬가지 연결되겠죠. 유다는 듣기 싫은 기회와 희망이라고 합니다. 예레미야가 설교하죠. 그렇죠? 이게 희망이에요. 예레미야가 너무 좋은 얘기 해주는 거예요. 예레미야 말이 너무 좋은 얘기야. 이 말만 들으면 그 비참함은 경험하지 않을 수 있어. 너무 중요한 얘기야. 근데 듣기 싫죠. 여러분, 우리는 착각이 있어요. 왠지 희망, 기회 이러면 내 귀에 듣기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요, 굉장히 많은 기회, 굉장히 많은 희망의 메시지가요, 듣기 싫게 들립니다. 오히려 나를 망하게 하는 이야기가 귀에 달콤하게 들릴 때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도 묵상할 수 있겠죠. 사실 예레미야가 참 이제는 대단하시죠. 저번 예전에 그냥 한번 두드려 맞고도 하나님 나 이거 안 합니다 뭐 막 이러시던 분인데 이제는 어때요? 정말 이미 죽을 길을 한번 넘겼었죠. 37장에서도. 근데 또 여전히 자기 갈 길을 가시죠. 그리고 지금도 진짜 죽을 뻔했어요. 예레미야가 거기 웅덩이에 딱 던져져서 시드기야가 허락했고 얘들 날 죽이려고 웅덩이에 날 집어넣었어. 위에 딱 닫아. 이제 난 여기서 햇빛을 마지막으로 보는 거야. 저게 내가 마지막으로 보는 햇빛이야.
난 여기서 굶어 죽을 거예요. 그렇죠? 물속에 이렇게 해서 이 어둡고 침침한 웅덩이에서 이렇게 비참하게 죽어갈 거야. 거의 갔다 왔어요. 그 죽음의 문턱에 갔다 왔단 말이에요. 근데도 여전히 한결같이 이걸 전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는 지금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을 겪는가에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내가 가야 될 길을 가고 해야 할 말을 하는 사람으로 딱 자리 잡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요? 지금 자기가 겪는 어려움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들에게 닥칠 비참함이 너무 안타깝잖아. 그걸 좀 막고 싶잖아. 여기 집중이 돼 있는 거죠. 그런 예레미야 모습도 묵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결정에 대한, 왜냐하면 이게 예루살렘 함락 직전의 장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라도 항복을 결정했으면 그 비참을 겪지 않았어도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도 여전히 이러한 사람들로 인해서 잘못된 결정이 이루어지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다양하게 또 넓게 영적인 의미, 구속사적인 장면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다가오시는 대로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